인도네시아 발리는 아름다운 섬이지만 한편으론 관광객들이 버리고 간 반려견이 유기견이 되어 길거리에서 마주치는 일은 흔하디 흔한 일이다. 유기견이 많아지면서 주민들과 관광객의 안전 문제와 위생, 광견병으로부터 피해를 줄이기 위해 정부에서는 유기견을 집단 도살시키기도 했다. 하지만 동물 애호가들은 집단 도살을 강하게 반대했고, 그러던 중 동물 애호가 리코는 거리에서 자신을 쳐다보고 있는 한 마리 개를 발견하게 된다. 영양실조에 걸려 털 대부분이 빠져 있었으며 뼈만 앙상한 게 남아있던 이 개는 발견 당시 생명이 위독한 상태였고 리코는 그냥 지나갈 수가 없었다. 시베리아 허스키였던 이 강아지는 허스키의 용맹함과 당당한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다. 리코는 허스키에서 호프라는 이름을 지어주었고 리코는 정성스럽게 호프를 치료하며 호프가 기운을 차릴 때까지 정성껏 간호하였고 호프는 점점 시베리아 허스키의 모습을 되찾아 가게 되었다. 그렇게 십 개월 후 호프는 예전에 앙상했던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고 윤기 있는 털과 함께 건강한 모습을 되찾았다. 리코는 사람이나 동물이나 살아있는 생명은 모두 소중하며 생명의 소중함을 알았을 때 모든 것에 감사하게 되며 삶의 질도 매우 높아진다고 했다.